오늘은 매치박스 Infill Blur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fill Blur 노드는 특정 부분을 주변에 확산되어 있는 색상으로 채워주는 작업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정 부분이 작으면서 확산되어 있는 색상이 균일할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먼저 이런 green screen 영상을 준비했고요. 여기 바닥에 있는 마크를 Infill Blur를 이용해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마스크로 지우려는 이 마크를 따라 그려줍니다. Tracking을 하고 Infill Blur를 원본 영상과 G마스크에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효과가 상당히 좋은 걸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작업을 하실 때 Paint 노드나 Front Matte Offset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Green screen이 깨끗하면 어떤 노드를 사용해도 문제가 없겠지만 green screen에 구김이 있거나 라이트가 있어서 색상이 균일하지 않은 경우는 Front Matte Offset으로 작업한 경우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feather 값이나 blur로 조절도 가능하지만 이런 경우는 Front Matte Offset보다는 Infill Blur가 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하늘을 날고 있는 여기 헬리콥터를 지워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G마스크로 헬리콥터만 지정을 하고 tracking한 다음 Infill Blur를 연결해주니 정말 자연스럽게 헬리콥터만 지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G마스크와 Infill Blur를 이용하면 주변 색상을 가져와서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Infill Blur가 모든 영상에서 잘 작동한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가 보여드린 이런 예제와 같은 작업이나 또는 피티 작업을 하시는 경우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